저는 오늘 여러분께 묻고 싶습니다. 혹시 요즘 부모님께 전화 드리셨나요? 아니면 자녀에게서 걸려올 전화 한 통을 기다리고 계신가요? 저도 휴대폰이 울릴 때마다 혹시 내 자식일까, 혹시 내 손주일까 하는 설렘으로 전화를 확인해 본 적이 많습니다. 그 순간의 떨림을 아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자식이 바쁜 거 잘 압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저 목소리라도 듣고 싶은 게 부모의 마음이죠. 저희 집 창가에는 낡은 안락의자가 하나 있어요. 제가 매일 그 자리에 앉아 창밖을 바라보며 시간을 보내곤 합니다. 그러다가 문득 자식 생각이 나면 휴대폰을 손에 들게 되죠. 전화번호를 누르다가 멈춰서곤 해요. 혹시 바쁜데 방해가 될까 봐서 말입니다. 그렇게 전화기만 바라보다가 다시 내려놓곤 하죠. 이런 일상이 반복되면서 저는 많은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언제부터 자식과 이렇게 조심스러워졌을까 하고 말입니다. 어릴 때만 해도 자식은 제 곁을 떠나지 않으려 했는데 이제는 제가 자식에게 조심스러워하고 있으니까요. 그래도 가끔 자식이 먼저 전화를 걸어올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의 기쁨은 말로 표현하기 어려워요. 온 세상을 다 가진 듯한 기분이 들죠. 엄마 잘 지내세요라는 짧은 한마디가 제 하루를 환하게 밝혀줍니다. 그 순간만큼은 모든 외로움이 사라져요. 하지만 그런 날은 그리 많지 않아요. 대부분의 날들은 그냥 조용히 지나갑니다. 혼자서 밥을 먹고 혼자서 텔레비전을 보고 혼자서 잠자리에 들죠. 그럴 때마다 저는 생각합니다. 자식이 어릴 때는 얼마나 시끄러웠는지 말이에요. 학교에서 돌아오면 오늘 있었던 일들을 신나게 떠들어대곤 했죠. 친구와 싸웠다는 이야기부터 시작해서 급식이 맛있었다는 이야기까지 하루 종일 있었던 일들을 빠짐없이 들려주었어요. 그때는 그런 이야기들이 때로는 시끄럽게 느껴지기도 했습니다. 조용히 좀 하라고 말한 적도 있었죠. 지금 생각해보면 그런 제 모습이 후회스러워요. 그 시끄러운 소리들이 얼마나 소중한 것이었는지 이제야 깨닫게 되었거든요. 그 작은 목소리 하나하나가 제 삶을 얼마나 풍요롭게 만들어 주었는지 말입니다.
밤에 열이 나면 뜬 눈으로 간병하던 시절도 있었어요. 체온계를 들여다보며 걱정하고 해열제를 먹이고 이마에 손을 얹어 열을 재어보곤 했죠. 그런 순간들이 힘들었지만 지금 돌이켜보면 그때가 가장 행복했던 시간이었어요. 자식이 저를 완전히 믿고 의지하던 그 시절 말입니다. 자식은 정말 제 삶의 중심이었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가장 먼저 자식 생각이 났고 밤에 잠들 때까지 자식 걱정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죠. 그런데 어느새 자식은 커서 제 갈 길을 가게 되었습니다. 바쁘다는 핑계로 연락이 점점 줄어들기 시작했죠. 처음에는 일주일에 한 번씩 전화가 오더니 그 다음에는 한 달에 한 번, 이제는 몇 달에 한 번 정도만 연락이 와요. 얼굴 보기는 더더욱 힘들어졌습니다. 예전에는 하루라도 안 보면 허전했는데 이제는 한 달에 한 번 얼굴 보는 것도 큰일이 되었어요. 자식도 이제 자신만의 가정을 꾸렸습니다. 아내가 있고 아이들이 있죠. 그러니 당연히 그쪽이 우선일 수밖에 없다는 걸 저도 이해해요. 아침 일찍 출근해서 밤늦게 들어오는 자식의 일상을 생각하면 연락하지 못하는 것도 당연합니다. 주말에는 가족들과 시간을 보내야 하니까요. 그래도 가끔은 서운한 마음이 들어요. 저를 키워준 부모보다 새로 만난 가족이 더 소중해 보일 때가 있거든요. 하지만 이내 스스로를 다독입니다. 그게 자연스러운 일이라고 말이에요. 자식은 자신의 인생을 살아야 하니까요. 제가 젊었을 때도 마찬가지였죠. 결혼하고 나서는 부모님보다 남편과 아이들에게 더 신경을 쓰게 되었으니까요. 그때는 왜 부모님이 서운해하시는지 잘 몰랐어요. 지금에야 그 마음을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자식이 멀어져 가는 게 자연스러운 일이라는 걸 머리로는 알지만 마음으로는 받아들이기가 쉽지 않아요. 특히 혼자 밥상을 차릴 때면 더욱 그래요. 예전에는 온 가족이 둘러앉아 떠들썩하게 식사했는데 지금은 조용한 식탁이 너무 쓸쓸해 보이거든요. 텔레비전을 켜놓고 혼자 식사를 하지만 그 소리마저 공허하게 들릴 때가 있습니다. 누군가와 함께 나누는 대화가 그리워져요. 가끔 옆집에서 들려오는 아이들 웃음소리를 들으면 예전 생각이 많이 나요. 저희 집도 그렇게 시끄러웠던 때가 있었는데 말입니다. 자식이 학교에서 돌아오면 현관문부터 요란하게 열리곤 했어요.
가방을 아무데나 던져놓고는 엄마 배고프다고 외치며 부엌으로 달려오죠. 간식을 먹으면서 학교에서 있었던 일들을 신나게 떠들어댔어요. 선생님이 어땠다, 친구가 어땠다, 오늘 배운 게 뭐다, 그런 이야기들 말입니다. 그때는 그런 이야기가 시끄럽게 느껴질 때도 있었어요. 조용히 좀 하라고 핀잔을 준 적도 있었죠. 지금 생각하면 정말 후회스러워요. 그 소란스러운 소리들이 얼마나 소중했는지 이제야 깨닫게 되었거든요. 그 작은 목소리 하나하나가 집안을 얼마나 따뜻하게 만들어 주었는지 말입니다. 밤에 자식이 아프면 뜬 눈으로 지새우던 날들도 있었어요. 체온을 재고 약을 먹이고 이마에 찬 수건을 올려주고 그렇게 밤새 돌봐주곤 했죠. 그런 밤들이 힘들었지만 지금 돌이켜보면 그때가 가장 보람 있었던 시간이었어요. 자식이 저를 완전히 믿고 의존하던 그 순간들 말입니다. 사실 부모는 다 압니다. 자식이 얼마나 힘들게 일하는지, 가정을 꾸리느라 얼마나 정신이 없는지 말이에요. 저도 자식의 하루 일과를 대충 짐작할 수 있어요. 아침 일찍 출근해서 밤늦게까지 일하고 주말에는 아내와 아이들 돌보느라 바쁘겠죠. 그래서 더 이상 전화 좀 해라, 얼굴 좀 보자 하고 강요하지 못하겠어요. 혹시 부담이 될까봐 또는 방해가 될까봐 그런 말을 할 수가 없습니다. 가끔 휴대폰을 들고 자식 번호를 눌러보곤 해요. 하지만 통화 버튼을 누르기 직전에 멈춰서죠. 혹시 회의 중일까 아니면 바쁘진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말입니다. 그렇게 전화를 걸었다가 지우기를 몇 번이나 반복해요. 혹시 귀찮아할까 싶은 마음 때문에 결국 포기하고 맙니다. 그러고는 혼자서 한숨을 쉬죠. 언제부터 내가 자식에게 이렇게 조심스러워졌을까 하면서 말이에요. 예전에는 자식이 저에게 모든 걸 의존했는데 이제는 제가 자식의 눈치를 보고 있으니 참 서글픈 일이에요. 밤에 잠자리에 누워서도 자식 생각을 해요. 오늘 하루는 어떻게 보냈을까? 힘든 일은 없었을까? 건강은 괜찮을까 하고 말입니다. 가끔은 꿈에서 어린 자식을 만나기도 해요. 그때 그 작고 귀여웠던 모습으로 제 곁에 와서 엄마라고 부르죠. 꿈에서 깨면 아쉬워서 눈물이 날 때도 있어요. 자식에게는 이런 제 마음을 말하지 못해요. 부담을 주고 싶지 않거든요. 그저 괜찮다고 잘 지낸다고 말할 뿐입니다. 하지만 정말 가끔씩 자식이 먼저 전화를 걸어올 때가 있어요.
그럴 때의 기쁨은 정말 말로 표현할 수 없어요. 전화벨이 울리고 자식 이름이 화면에 뜰 때의 그 순간 세상에서 가장 큰 선물을 받은 기분입니다. 엄마 잘 지내세요라는 그 짧은 인사말이 제 하루를 환하게 밝혀줘요. 그 한마디 때문에 온종일 기분이 좋아지죠. 목소리만 들어도 자식이 건강한지 알 수 있어요. 피곤해 보이면 걱정이 되고 밝게 들리면 안심이 되죠. 길지 않은 통화지만 그 시간만큼은 정말 행복해요. 자식의 안부를 직접 들을 수 있고 제 목소리로 사랑을 전할 수 있으니까요. 전화를 끊고 나서도 한참 동안 여운이 남아요. 자식 목소리가 귓가에 맴돌고 했던 말들을 되새겨보곤 하죠. 그런 날은 하루 종일 흥겨워요. 이웃을 만나면 자랑스럽게 자식 이야기를 하게 되죠. 어제 전화가 왔다고 목소리가 밝았다고 말이에요. 하지만 그런 날은 그리 많지 않아요. 한 달에 한 번, 길게는 몇 달에 한 번 정도죠. 그 사이사이는 그저 조용히 기다릴 뿐입니다. 기다림도 이제는 익숙해졌어요. 조급해하지 않고 천천히 기다리는 법을 배웠죠. 자식도 자식 나름의 사정이 있다는 걸 이해하니까요. 그래도 가끔은 외로워요. 특히 저녁 시간이 되면 더욱 그래요. 온 가족이 모여 저녁을 먹던 시간이 가장 그리워지거든요. 나이가 들어 자녀와의 관계가 멀어지는 건 어쩌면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자식은 자신의 인생을 살아야 하고 부모는 부모대로의 시간이 있으니까요. 저도 처음에는 이런 현실을 받아들이기 어려웠어요. 왜 자식이 예전만큼 자주 연락하지 않을까, 왜 얼굴 보기가 이렇게 힘들까 하고 서운해했죠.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깨닫게 되었어요. 이것이 삶의 자연스러운 흐름이라는 것을 말입니다. 자식도 이제 어른이 되어 자신만의 가정과 일이 있어요. 그 모든 것을 돌보느라 정신이 없겠죠. 저도 그 나이에는 마찬가지였으니까요. 그렇다고 해서 우리 마음까지 멀어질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요. 물리적인 거리와 마음의 거리는 다른 것이니까요. 전화를 기다리며 외로움에만 머무르기보다는 내 삶을 풍성하게 채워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저는 요즘 새로운 취미를 시작했어요. 동네 문화센터에서 하는 서예 교실에 나가고 있죠. 처음에는 어색했지만 지금은 재미있어요.
비슷한 또래의 분들과 만나서 이야기도 나누고 함께 글씨도 쓰면서 시간을 보내니 외롭지 않아요. 이웃과 소소한 정을 나누는 것도 좋은 일이에요. 옆집 할머니와 가끔 차를 마시며 수다를 떨기도 하고 아래층 아주머니와 시장을 함께 가기도 하죠. 손주들과 함께하는 시간도 소중해요. 자식들이 바빠서 손주를 맡길 때가 있는데 그럴 때만큼은 정말 즐거워요. 어린 손주들과 놀아주다 보면 예전에 자식을 키우던 시절이 생각나요. 그때 행복했던 기억들이 되살아나죠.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자식에게 서운한 마음을 가슴에만 담아두지 말고 따뜻하게 전하는 용기예요. 저도 처음에는 자식에게 서운하다는 말을 하기가 어려웠어요. 혹시 부담을 줄까봐, 혹시 미안하게 만들까봐 그랬죠. 하지만 지금은 솔직하게 말해요. 엄마는 내 목소리만 들어도 힘이 난다고 가끔이라도 안부를 물어봐 달라고 말이에요. 이런 말을 해주니까 자식도 달라졌어요. 예전보다는 조금 더 자주 연락을 하려고 노력하는 것 같아요. 서로의 마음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게 중요하다는 걸 배웠어요. 부모도 외롭고 그리워한다는 걸 자식이 알아야 하니까요. 물론 강요해서는 안 되죠. 자식도 자식 나름의 바쁜 일상이 있으니까요. 하지만 부모의 마음을 따뜻하게 전하는 건 괜찮다고 생각해요. 자식들도 부모가 기다리고 있다는 걸 알면 마음이 달라질 거예요. 바쁜 중에도 짧은 시간이라도 내서 연락하려고 노력할 테니까요. 저는 요즘 자식에게 부담을 주지 않는 선에서 제 마음을 전해요. 사랑한다는 말, 보고 싶다는 말, 건강하게 지내라는 말들을 자연스럽게 하죠. 그러면 자식도 미안해하면서 더 자주 연락하겠다고 약속해요. 물론 그 약속이 항상 지켜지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마음은 전해진다고 생각해요. 이제는 기다림도 즐거워요. 언젠가는 전화가 올 거라는 기대감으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으니까요. 오늘도 전화기를 바라보며 혹시 올지 모르는 벨소리를 기다리고 계신 분들이 계실 겁니다. 저처럼 자식의 목소리를 그리워하시는 분들 말이에요. 그 마음은 결코 작은 게 아닙니다. 그건 사랑이고 그리움이고 우리가 여전히 살아있다는 증거니까요. 자식을 사랑하는 마음, 보고 싶어하는 마음은 부모라면 누구나 가지고 있는 자연스러운 감정이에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다는 것 자체가 아름다운 일이죠. 때로는 그 마음이 외로움으로 느껴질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 외로움조차도 사랑에서 나온 것이라고 생각해요.
자식이 어릴 때는 매일 볼 수 있었는데 이제는 그럴 수 없으니 아쉬운 건 당연한 일입니다. 그런 아쉬움을 느끼는 것도 부모의 특권이라고 할 수 있어요. 저는 요즘 이런 생각을 해요. 자식과 물리적으로는 떨어져 있지만 마음으로는 항상 연결되어 있다고 말이에요. 자식도 분명히 부모를 그리워할 거예요. 바쁜 일상 속에서도 문득문득 부모 생각이 날 테니까요. 다만 표현하지 못할 뿐이죠. 그리고 혹시 이 이야기를 듣고 계신 자녀분들이 계시다면 부모님께 지금 바로 전화 한 통 드려보세요. 그 한 통의 전화가 부모님의 하루를 환하게 밝혀줄 것입니다. 바쁘시더라도 짧은 시간만이라도 안부를 묻는 전화 한 통이면 충분해요. 엄마 잘 지내세요. 아버지 건강하시죠? 이런 간단한 인사말만으로도 부모의 마음은 따뜻해져요. 자식에게 부모는 늘 보고 싶고 듣고 싶은 이름이니까요. 아무리 나이가 들어도 아무리 시간이 흘러도 그 마음은 변하지 않아요. 부모님도 처음에는 서먹할 수 있어요. 오랫동안 연락을 못했으니까요. 하지만 자식의 목소리를 듣는 순간 모든 서운함은 사라질 거예요. 그리고 한번 연락하기 시작하면 자주 하게 될 거예요. 서로의 마음이 다시 가까워지니까요. 저도 자식과 더 자주 대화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부담을 주지 않는 선에서 제 마음을 솔직하게 표현하려고 하죠. 요즘에는 전화뿐만 아니라 문자 메시지도 보내요. 간단한 안부 인사나 사랑한다는 말을 문자로 보내면 자식이 금방 답장을 해줘요. 그런 작은 소통들이 쌓이면서 우리 사이의 거리가 조금씩 가까워지는 걸 느껴요. 오늘 제 이야기가 마음에 닿으셨다면 당신의 부모님께 혹은 당신의 자녀에게 따뜻한 안부 한마디 건네보시길 바랍니다. 그 한마디가 누군가의 하루를 밝혀줄 수 있어요. 그리고 우리 가족 사이의 마음도 더욱 가까워질 수 있을 거예요. 사랑은 표현해야 전해지는 법이니까요. 저는 이제 기다림을 두려워하지 않아요. 자식의 전화를 기다리는 시간도 사랑의 일부라고 생각하게 되었거든요. 그 기다림 속에서 자식을 향한 제 마음이 더욱 깊어지고 있다는 걸 느껴요. 보고 싶은 마음, 걱정하는 마음, 사랑하는 마음 모두가 소중한 감정들이죠. 혹시 지금도 휴대폰을 바라보며 자식의 전화를 기다리고 계신 분이 계시다면 그 시간을 외롭다고만 생각하지 마세요.
그 기다림은 사랑입니다. 그리고 언젠가는 반드시 보상받을 거예요. 자식의 따뜻한 목소리로 말이에요. 오늘 하루도 따뜻한 마음으로 가족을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용기를 내어 먼저 사랑을 표현해 보시길 바라요. 부모의 사랑은 영원합니다. 그리고 그 사랑은 언젠가 자식에게도 고스란히 전해질 거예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사랑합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